오? 야, 이거 뭐야? 이 갓게임 냄새 나는데? 1100원짜리 게임. 여 캐릭터가 졸라 이쁜데? 상어 온다. 야, 미친, 거의 이거 다 벗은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다 벗은 거 같은데? 이학성이 어서오시고요. 야! 갓게임이다. 이거 한번 해볼까? 궁금한데. 가격은 지금 1100원이거든요. 1100원인데 이거 지금 당장 사서 한번 궁금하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00원이면 한번 해볼만해. 갓게임인지 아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키니 구경하는 값 셈 치고 한번 요거 한번 접속해보자. 뭐야? 야, 이거 비키니 못 봐? 오, 됐다. 오, 씨발. 야! 오! 이거 뭐지? 뭐 수직선으로밖에 안 돼? 오, 고래다. 아, 씨발. 어떻게 피하는 거죠, 이거? 피하고. 왼쪽, 왼쪽 피하고. 아, 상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비행기, 수중 비행 게임이네. 아, 무슨 거지 같은 게임이야, 이거. 됐다. 피하고. 야, 크라켄도 있네. 존내 빨라졌어. 피하고. 속도감은 좀 있다. 피하고. 피하고. 마우스로 하는 게임이야, 이거. 아, 스발! 아니, 마우스, 잠깐만. 뭐 ESC도 안 먹히고, 이 게임이 이래, 이게. 아니. 아, 이렇게 된 거 비키니다 구경하자. 아, 뒤에 상어들이 쫓아오고 있는 상황이구나. 아항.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뒤에 상어들이 쫓아오고 있는 상황. 피하고요.
위로 피하고. 아니 근데 수중에서 이렇게 빨리 수영을 할 수가 있나 사람이? 뒤로 보는 키 이런 것도 없어. 물고기 물고기. 자, 맵은 계속 바뀌나 본데. 아 스발. 아씨. 아, 나 이거 클리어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잠깐만, 메뉴 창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메뉴 창으로 돌아가서 이게 Bloody Sea, 이건 뭐야? 게임이 세 가지가 있네. Nightmare 게임이랑 데이라이트 게임. 이건 뭐야? Bloody Sea. 아, 피바다. 피바다 게임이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 캐릭터 만드는데 이제 개발 다 했나 보다. 캐릭터 역캐는 되게 진짜 이쁘게 만들었네. 빵댕이가 막 이렇게 섹시하게 이렇게 만들어놨네. 고래 소리죠 이거? 범고래 소리인가? 아, 이거 야, 조종하기 개 힘든데? 이거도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Nightmare. 이게 Nightmare. 아, 그렇구나. Nightmare구나. 그랬구나. Nightmare구나. 그랬구나. 그랬구나. <laughs> 오른쪽 피하고, 그렇지. 다시 오른쪽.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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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그렇지. 오른쪽 좋다. 위로, 그렇지. 왼쪽, 그렇지. 좋다. 빠르다 빠르다. 오른쪽, 그렇지. 위로, 그렇지. 잘한다. 오른쪽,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그렇지. 잘 피하고 잘 피하고 오른쪽 한 번 더, 그렇지. 오른쪽 한 번 더. 좋았어. 다 오른쪽이야. 오른쪽 한 번 더, 그렇지. 위에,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아씨, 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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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좋아. 빨라 빨라 빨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야, 이거 그냥 뭐 엔딩도 없는, 그냥 목표 없는 게임이다. 거지 같네, 씨. 자, 이렇게 Deep Fear라는 게임을 알아봤습니다. 아, 갓게임이네요. 1100원짜리 아주 스릴 넘치는 그런 게임이었어요. <clears throat> 9분 플레이 했네. 아, 그랬네. 하하, 그랬구나.